안녕하세요. daily miracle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이제 나이가 50이 넘고 슬슬 갱년기를 준비해야 될 때가 왔나 봐요. 왜냐면 피부도 예전보다 훨씬 더 울긋불긋 홍조감이 더 많고요. 그리고 무슨 사춘기도 아닌데 이렇게 뾰루지가 수시로 올라와요. 게다가 조금만 잠을 못 자도 얼굴이 엄청 푸석푸석해지고 다크서클이 내려옵니다. 이렇게 홍조감, 푸석함, 그리고 알 수 없는 뾰루지, 그리고 건조감이 막 심해지는 게 갱년기의 피부 증상들이라고 하는데 저도 이제 갱년기를 준비해야 되나 봐요. 근데 제가 지금 어떤 팩을 하고 아무것도 바르지 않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거든요. 근데 광이 이렇게 뿜뿜 나면서 그 푸석함이 어느 정도 좀 해결이 되더라고요. 이게 너무 신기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지금 한 팩 말씀드리려고요. 푸석함을 잡고 영양을 줄 수 있는 팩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들깨가루일 텐데 오늘은 이 들깨가루 아닙니다. 우리 갱년기 중년 여성들에게 꼭 필요한 성분이 응집돼 있는 그 가루로 팩을 할 거예요. 궁금하시죠? 짠! 바로 날콩가루입니다. 사실 여러 가지 콩들이 있지만 이렇게 대두는 특히나 여성 호르몬에 좋다고 합니다. 이소플라본이 다른 콩보다 훨씬 함유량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날콩가루를 피부에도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콩가루로도 팩을 할 수 있나 하실 텐데요. 제가 50을 기점으로 진짜 40대와 50대가 몸, 이 피부, 헤어, 이 컨디션이 아예 달라졌습니다. 그래서 요새 저도 식단으로도 이 날콩가루를 잘 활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피부에도 열심히 바르려고 노력을 하는데 들깨가루 진짜 못지않게 너무너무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. 그렇다고 들깨가루의 그 탄력과 미백 놓치기 아깝죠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모든 거를 다 아우를 수 있는 갱년기 초강력 영양팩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날콩가루, 즉각적으로 윤광을 내고 피부 탄력을 주는데 요 바세린만 한 게 또 없습니다. 히알루론산, 꿀, 중년의 주름과 재생까지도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의약품까지 좀 첨가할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날콩가루 한 스푼, 천연각질 제거제 요거트도 반 스푼, 그리고 꿀 한 둘레, 그리고 기미와 탄력을 동시에 잡는 그 들깨가루 성분의 응집제죠. 바로 이 들기름을 쪼로록. 네, 콩가루나 들기름은 다 생콩가루, 생들기름으로 넣어주시는 게 효과는 더 좋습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에 노른자를 섞으셔도 너무 좋지만 사실 좀 번거롭기도 하고 그럴 때는 짠! 요 바세린만큼 또 좋은 게 없습니다. 그 어떤 천연팩도 씻고 나면은 건조감이 드는데 요 바세린 팩만큼은 씻고 나도 절대 당기거나 건조감이 들지 않아요. 오히려 물광이 뿜뿜 솟아오릅니다. 피부가 지성이신 분들은 바세린 사용보다는 글리세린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. 바세린이 뭉쳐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팩보다는 조금 더 잘 이렇게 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요렇게만 해도 사실은 굉장히 훌륭한 영양팩이 되지만 저는 여기에 주름, 재생까지 도울 수 있는 의약품들을 좀 첨가해 볼 거예요. 피부과를 망하게 한다는 그 스티바 A 크림, 일반적인 레티놀 화장품으로 쓰셔도 좋지만 저는 좀 더 고농축의 이 스티바 A 크림으로 써보겠습니다. 그리고 재생을 돕는데 진짜 너무 좋은 비판텐 연고. 마데카솔과 비판텐 그럼 어떤 걸 써야 되나 고민하실 텐데 제가 써봤을 때는 요 비판텐 연고가 훨씬 더 발림성도 좋고 이 피부에 무리가 되지 않았어요. 아마 요 아가도 쓸 수 있을 정도로 요게 순해서 그럴 텐데요. 재생 성분은 비슷해요. 덱스판테놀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뭐 그렇다고 상처가 난 거를 치료하는 목적은 아니잖아요. 그냥 재생을 돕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비판텐 연고 엄지손톱만큼, 스티바 A 크림은 한 콩알 정도, 너무 많이 쓰시면은 이 피부가 좀 적응하는데 힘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또 다른 의약품인 요 인공 눈물약을 넣을 건데요. 사실 우리 신체 중에서 유일하게 혈관이 노출된 부위가 바로 안구거든요. 그만큼 이런 인공 눈물약은 굉장히 안전하게 만들어져 있고 재생과 수분도가 높은 요 인공 눈물약을 푸석한 피부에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제가 딸이 라섹 수술을 얼마 전에 해가지고 지금 엄청 다양한 종류의 인공 눈물약이 있거든요. 근데 이 모든 안약에 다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보세요. 요건 없고 요거는 이렇게 히알루론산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요것도 없습니다. 그리고 요것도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고요. 근데 보시면은 0.15, 0.18 약간의 퍼센티지도 달라요. 그래서 저는 요걸로 지금 활용을 한 거예요. 볼륨을 조금 더 빵빵하게 주기 위해서 저는 어떤 팩을 할 때든지 약간 고분자 히알루론산을 좀 넣고 있어요. 이렇게 피부에 좋은 의약품까지 함께 섞으니까 훨씬 더 쫀쫀하고 매끈매끈해졌죠. 바세린이 포함된 팩을 하기 전에는 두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. 첫 번째, 각질 정리를 먼저 하고 팩을 해주셔야지, 아니면 이 막힌 모공 사이로 찌꺼기가 쌓이는데 그 바세린이 덮게 돼서 저처럼 이렇게 뾰루지가 나거나 오히려 그 막힌 모공 사이로 노폐물이 계속 누적이 돼서 피부가 칙칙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각질 제거를 좀 꼼꼼히 하시고 팩을 하시는 게 좋고요. 또 바세린 팩을 하고 닦아내실 때도 이 잔여물을 말끔하게 벗겨내지 않으면 또 역시나 그게 모공을 막을 수 있어서 유수분 밸런스의 무너짐, 이런 것들을 좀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바세린 팩을 하시기 전후 요거를 좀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. 깨끗하게 세안만 한다고 각질이 다 제거되는 건 아니거든요. 모공 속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클레이 팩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, 근데 어떤 날은 그게 좀 귀찮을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이렇게 필링 에센스라는 요새 그런 제품들도 나와요. 그래서 보통 피부과에서 쓰는 필링제는 관리 후 닦아내거든요. 근데 요거는 필링 에센스로 나오면서 아하, 바하, 파하, 라하 성분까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필링 에센스로 묵은 각질을 좀 잘 녹이시고 한 1, 2분 정도는 두들두들 해주시거나 시간을 좀 주세요. 요 콩가루 바세린 팩을 발라보겠습니다. 이게 텍스처가 진짜 좋아요. 이게 진짜 일반 그런 천연팩과는 다르게 엄청 부들부들하거든요. 건조해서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지니까 뾰루지가 올라오고, 그럴 때는 영양만 주지 마시고 수분감도 좀 같이 채워주세요. 물도 많이 드시고요. 그렇게 잘 알면서 왜 뾰루지가 났니? <laughs> 이러실 수 있는데 그렇더라고요. 아무리 관리를 잘 해도 <laughs> 이렇게 피부에서 뭐가 나고 주름지고 이런 거를 100% 막을 수는 없더라고요. 의약품이 들어갔기 때문에 입술은 하지 않겠습니다. 그러니까 바세린이 진짜 딱 한 티스푼? 반 티스푼 정도만 들어가도 피부의 매끈함 자체가 달라집니다. 그래서 모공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팩은 너무 오래 하시면 안 돼요. 한 10분? 그 정도 하시고 나서 닦아내세요. 일반 천연 팩과는 다르게 굳지 않죠. 이게 다 바세린의 힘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바세린을 닦아낼 때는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. 이게 걷어내야지, 안 그러면 세면대 다 막혀요. 바세린 때문에. 이렇게 어느 정도 걷어내시고 후뚜루마뚜루 그런 오일 있죠? 그런 오일을 좀 두둑하게 이렇게 둘러주세요. 넉넉하게. 오! 이렇게 싹, 저는 더 꼼꼼하게 지워볼게요. 기름을, 포도씨유를 그냥 이렇게 한번 둘둘둘둘 둘른 다음에 물티슈나 티슈 같은 걸로 한 번 더 정리해 주시면 되죠. 아직도 이렇게 좀 물기가 남아있는데 엄청 윤기 흐르죠? 그쵸? 장난 아닙니다. 제가 물기 한번 닦아볼게요. 어때요? 물기 닦아도 윤나죠? 너무 괜찮죠? 네, 바세린 진짜 꼭 한번 이 영양팩으로 활용해 보세요. 피부가 엄청 쫀쫀하고 물광이 즉시 이렇게 차오릅니다. 갱년기 이후는 윤기다. <laughs> 그쵸? 이 팩 꼭 한번 해보시면서 10분 만에 윤기 나는 피부로 바꿔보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버튼, 인스타 팔로잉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안녕!